반갑습니다. 날개달기 중3 통합국어 과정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에는요, 그 실전 작품으로 고전소설 박씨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 소설의 개념과 특성에 대해서 정리를 했었는데요. 자, 그의 연장선상의 일환으로 실전 작품들을 직접 분석해보고 또 여기에 나타난 구성 단계상의 특징이라든가 주제, 시점 이런 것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 선생님 안녕하세요.
그래 왔구나. 자, 이 시간에는 오늘 박씨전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 자, 이 박씨전, 뭐 내용은 알고 있니?
오, 그럼요. 병자호란이라는 실제 전쟁을 배경으로 해서 쓴 소설이라고 알고 있고요. 군담 소설이라고 하는데 군담 소설이 뭔가요?
아, 군담 소설이라고 하는 것은 전쟁을 배경으로 해서 쓴 이야기를 우리가 군담 소설이라고 할 수 있지. 박씨전은 전반적으로 우선 고전 소설이면서 역사적인 사건을 배경으로 해서 썼기 때문에 역사 소설이라고도 하지. 또 여기에 박씨라는 영웅적인 인물을 등장을 시켜서 이야기를 전개하고 있기 때문에 영웅 소설이라고도 할 수 있어. 그리고 방금 이야기했던 것처럼 군담 소설이라고 해서 특정한 어떤 전쟁의 상황들을 배경으로 해서 이야기가 전개됐다라고 할 수 있겠지. 시점은 고전소설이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이 전지적 작가 시점, 즉 서술자가 작품 밖에서 작품 속의 인물들의 내면 심리나 모든 것들을 다 서술할 수 있는 관점이라고 할 수 있겠지.
오, 고전 소설은 그럼 거의 다 그 전지적 작가 시점을 사용을 하나요?
그렇지. 대부분 전지적 작가 시점을 사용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고, 여기에 이제 조선 인조 때를 배경으로 해서 실제 전쟁이었던 병자호란을 배경으로 했는데, 패배한 전쟁이었지만 이 작품 속엔 여성 영웅인 박씨를 등장시켜서 실제적으로는 이 박씨가 그 청나라의 군대를 혼내주는 그런 어떤 통쾌한 장면들이 그려져 있어. 자, 좀 더 자세한 것은 먼저 줄거리부터 정리를 하도록 할 텐데, 자, 소설의 구성 단계가 어떻게 된다고 했지?
오, 5단 구성으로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의 5단 구성이요.
그렇지. 자, 그래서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이라는 5단 구성을 통해서 전개를 할 건데, 기본적으로 발단에서는 조선 인조 때를 배경으로 해서 이시백이라는 실존 인물을 등장시키지. 이시백은 어릴 때부터 굉장히 매우 총명했고 문무에, 글과 무예에 능해서 이름이 굉장히 높았던 사람이었어. 그런데 그의 아버지 이상공이 평소에 이렇게 친분이 있어서 지내던 박처사라는 사람의 청혼을 받아들여서 그 박처사의 딸을 며느리로 맞이하게 되는데, 문제는 이 이시백은 박처사의 딸과 혼인을 하면서 얼굴도 보지 않고 혼인을 하게 됐는데 첫날 밤에 보면 박씨가 너무 못생겼던 거야. 그래서 얼굴을 보지조차도 않고 그 이후로 대면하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으려 하지. 그래서 어쨌든 결혼을 했기 때문에 함께 살아야 하는 입장이었는데 전개 부분으로 넘어가면 박씨는 이상공에게 청을 해서, 즉 시아버지에게 청을 해서 후원의 뒤뜰에 피화당이라는 집을 짓고, 화를 피하는 집이란 뜻이지, 피화당. 자, 피화당을 짓고 그곳에서 생활을 하게 돼. 박씨는 굉장히 특별한 능력으로 하룻밤 사이에 시아버지의 옷을 만들고 볼품없는 망아지를 훌륭한 말로 길러내고 또 남편의 장원급제를 돕지만 굉장히 좀 못생긴 외모 때문에 계속해서 남편과 시어머니의 박대를 받게 된다라는 이야기가 전개 파트야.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부분은 고전소설에서 전기성이란 부분이지. 전기성이란 특정한 어떤 현실적인 부분이라기보단 비현실적인 내용들을 많이 담고 있다는 거야. 고전소설의 특징인데 뭐 비범한 능력으로 하룻밤 사이에 시아버지의 옷을 집는다든가 볼품없는 망아지를 훌륭한 말로 길러낸다든가. 물론 이후에 용골대와의 어떤 싸움에서도 기이한 어떤 도수를 통해서 승리하는 장면들은 전기성, 비현실성을 보여주는 특성이라고 할 수 있겠지.
오, 그러니까 고전소설에서는 이런 전기성들이 많이 드러나는군요.
그렇지. 전기성이라고 하니까 한 사람의 일대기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비현실적인 이야기들이 삽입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전기성, 전할전, 기이할 기라고 해서 비현실적인 이야기를 전달한다는 거지. 자, 위기 단계로 넘어가 보면 박씨는 흉한 허물을 벗고 절세가인이 되자 시백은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부부간의 정은 점점 깊어가게 되는 거지. 여기서는 변신 모티브라고 해서 박씨가 그 흉측한 외모를 벗고 마치 우리가 변신을 해서 더 예쁜, 아주 예쁜 용모를 가진 여인이 되게 된 거지. 그래서 시백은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부부간의 정은 날로 깊어지게 됐는데, 한편 이때 바로 청나라가 용골대 형제를 필두로 해서 3만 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조선을 침공하게 되지. 이것이 바로 병자호란이라는 역사적인 사건이 되는 거야.
아, 여기에 실제적인 역사적 사건이 개입이 되는군요.
그렇지. 자, 작품 속에서 보면 이시백이라는 인물도 실존 인물인데, 이렇게 소설은 꾸며낸 얘기지만 실존 인물과 역사적인 사건을 실제 개입시키는 것은 독자에게 현실감, 사실감을 부여하기 위한 거라는 거지.
오, 소설은 꾸며낸 얘기긴 하지만 사실감을 좀 더 부여하기 위해서 일부러 실존 인물이나 역사적 사건 등을 등장시켰단 말씀이신 거죠?
그렇지. 자, 그렇게 해서 절정 부분으로 넘어가 보면 용골대가 이끄는 청나라의 군의 공격에 임금과 조정의 신하들은 결국 남한산성으로 피신을 하게 되고 결국 청나라의 군대에게 항복을 하고 말게 되는 것이지.
결국 그런데 이 과정에서 그 박씨에게 용골대의 동생인 용울대가 죽게 됐다라는 것을 안 용골대는 원수를 갚기 위해서 바로 피화당으로 박씨를 찾아오게 되고 박씨는 뛰어난 도술로 용골대를 단숨에 항복시키게 되지. 여기서도 바로 전기성이 드러난다라고 할 수 있어. 이제 그 부분이 그래서 절정 부분이고 마지막 결말에서는 청나라 군대가 결국 물러간 뒤에 임금은 박씨의 공을 치하하고 정렬 부인의 칭호를 내리게 되고 박씨의 이름은 온 나라에 알려지게 되고 박씨는 이후에 남편 이시백과 함께 행복한 여생을 보낸다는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단다. 일반적인 해피엔딩의 그 행복한 결말을 갖는 고전소설의 그런 특징적 구성을 그대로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오, 그런데 선생님, 제가 알기로는 이 병자호란이 조선이 어떻게 보면은 인조 임금이 평나라 군대에 항복을 했던 역사적 사건이잖아요. 우리나라에게는 정말 치욕적인 역사인데 왜 작품 속에서는 박씨가 용골대 형제들을 이기는 그런 내용으로 나오는 거죠?
아, 소설은 꾸며낸 이야기, 허구성을 바탕으로 하지. 그런데 실제 전쟁에서는 패했지만 이런 구성을 통해서 어떤 심리적인 보상을 받고자 하는 백성들의 열망을 반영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조선 사람들은 이 당시에 왜 박씨전이라는 이런 소설에 열광을 했을까? 실제 우리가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면 1636년에 청나라가 대군을 이끌고 조선을 침공을 하게 되지. 청나라의 침략 준비가 전혀 돼 있지 않던 조선은 결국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인조는 남한산성으로 급히 피신을 하게 됐지만 결국 인조는 거기서 끝내 견디지 못하고 항복을 하게 되고 소현세자와 봉림대군이라는 왕자들이 인질로 잡혀가게 되지. 그래서 무수한 외세의 침입에도 그간의 주권을 유지했던 우리 민족의 자존심이 완전히 짓밟히게 된 그런 사건이었기 때문에 이 사건을 경험하면서 백성들은 청나라뿐만 아니라 외세에 당한 집권 세력, 무능한 양반과 남성들에 대한 분노를 키워가게 됐던 거지. 그래서 작품의 주인공을 연약한 여성인 박씨를 등장시켜서 통쾌하게 용골대를 혼내주는 장면이 나타나게 된 거야.
오, 그런 의도가 있었군요.
자, 그래서 그 당시에 박씨전은 당시 사람들이 즐겨 있던 베스트셀러였다라고까지 할 수 있겠지.
오, 그렇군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핵심 정리를 정리해 보도록 할게. 자, 우선 갈래는 고전소설, 역사소설, 영웅소설, 군담소설이라고 했고, 군담소설은 전쟁을 배경으로 한 소설이다라고 할 수 있는 거지.
이 글의 중심 소재는 병자호란이라는 역사적 사건을 중심 소재로 했고 시점은 고전소설이기 때문에 전지적 작가 시점을 활용했다라고 할 수 있지. 전지적 작가 시점은 작가가 신의 입장에서 모든 것들을 꿰뚫어 볼 수 있는 그런 시점이라고 할 수 있겠지. 고전소설에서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시점이다라고 생각하면 되겠고, 주제는 나라를 위기에서 구한 박씨의 뛰어난 능력이라고 할 수 있지.
오, 네.
주제 다시 한번, 나라를 위기에서 구한 박씨의 뛰어난 능력이라고 할 수 있지. 작품의 특징을 좀 몇 가지 짚어보면 첫 번째, 중요하니까 잘 기억하자.
오, 네.
여성을 주인공으로 하는 영웅소설이면서 군담소설로 변신 모티프. 자, 여기서 변신 모티프라는 건 박씨가 흉한 허물을 벗고 굉장히 예쁜 절세가인으로 다시 태어나게 되지. 이런 부분들이 변신 모티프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 또 이 박씨라는 주인공은 실존에서 실제 존재하지 않는 허구적 인물이긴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 주변에 그 박씨의 남편인 이시백은 실제 역사적으로 존재했던 인물이지. 이렇게 역사에 기록된 실존 인물들을 주변 인물로 등장시켜서 주인공인 박씨는 허구적 인물이지만 마치 진짜인 것처럼 사실감을 부여했다라고 할 수 있는 게 두 번째 특징이야. 마지막 세 번째 특징은 병자호란에서 패배한 역사적인 사실을 승리한 것으로 바꿈으로써 전쟁의 상처를 보상받고자 하는 백성들, 민중들의 소망을 잘 담았다라고 할 수 있겠지.
오, 그렇군요.
자, 우리가 이제 그 소설의 그 개념과 특성 공부하면서 또 작품 속에는 특정하게 그 사회나 문화적인 상황들이 반영이 되게 되는데, 이 작품 속에서는 병자호란이라는 위기 상황을 겪었음에도 그때 그런 병자호란을 통해서 전쟁의 어떤 피폐함, 즉 백성들의 삶이 굉장히 어려워졌었고 청나라에 대한 백성들의 그런 분노와 울분들이 쌓여 있었고 또 무능력한 남성 중심의 양반 사회에 대한 비판 의식이 생겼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지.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역사적인 이 작품의 사실은 역사적 사실만 가지고 얘기하면 1636년 청나라의 침입에 속수무책으로 당했던 조선은 결국 임금인 인조가 청나라 왕 앞에 치욕적인 항복의 예로 결국 굴복을 하게 되고 왕자들은 인질로 청나라에 끌려가게 된 것이 역사적 사실이라면, 이 소설 속에서 변형된 내용은 인조가 청나라에 항복을 한 건 같지만 또 세자와 대군, 왕자들이 청나라의 인질로 잡혀간 것도 맞지만 박씨와 이 작품의 주인공인 박씨와 임경업 장군이 뛰어난 능력으로 청나라 장수인 용골대를 물리치고 나라를 위기에서 구했다는 면은 소설에서는 좀 달라진 점이라고 할 수 있겠지.
이게 소설에서는 역사적 현실을 좀 변형시킨 거군요.
그렇지. 이것을 통해서 병자호란의 굴욕적 패배를 문학 속에서나마 보상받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것이고, 문학 속의 세계 속에서라도 우리 민족의 우수성을 보여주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이 담겨 있다라고 할 수 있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기억하자면 작품 속의 주인공을 여성으로 등장시킨 이유는 어떻게 보면 이런 연약한 여성들의 활약상을 통해서 남성 중심의 사회를 비판하고 또 그 당시 패배했던 그런 어떤 청나라의 그 평나라와의 병자호란에서의 어떤 승리적 뭐 패배감을 좀 더 보상하고자 하는 심리를 반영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지.
오, 그렇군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정리를 해봤고요. 팝 퀴즈.
오, 팝 퀴즈 시간이군요.
팝 퀴즈 시간에는 앞에서 배웠던 내용들을 제대로 기억하고 있는지 단답형 주관식이나 OX 문제로 답을 하는 시간이야. 자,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 자, 문제 나갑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작자 미상의 박씨전은 병자호란 때 우리나라가 제대로 저항 한번 하지 못하고 패한 전쟁인 병자호란을 배경으로 했지만 그런 치욕스러운 패배를 승리로 바꾸어 통쾌함을 주는 소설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오, 이거 정답은 딩동댕 O죠.
그렇지. 자, 정답은 O라고 할 수 있겠지. 병자호란의 치욕스러운 패배를 승리로 바꿔 통쾌한 마음을 좀 더 백성들에게 안겨주고 있고 또 심리적 보상을 좀 더 부여하고 있다는 면에서는 다른 측면이 있다라고 할 수 있겠지. 자, 두 번째 문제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자, 작품의 주인공인 박씨는 여성으로 남성 중심 사회에서 여성의 활약상을 통해 대리만족을 느낄 수 있었기 때문에 여성을 등장시켰다. 맞으면 O, 틀리면 X.
오, 이것도 정답은 딩동댕 O라고요.
그렇지. 정답은 O라고 할 수 있겠고 마지막 문제 되겠습니다. 자, 이 작품의 시점은 3인칭 작가 관찰자 시점으로 작가가 인물의 행동과 외양을 주로 묘사하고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오, 이 작품은 고전소설인데 고전소설은 대부분 전지적 작가 시점을 사용했다고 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X예요.
그렇지. 정답은 X라고 할 수 있겠지. 3인칭 전지적 작가 시점을 사용을 해서 전반적으로 서술자가 작품 밖에 위치하면서 인물의 심리나 외양 모든 것들을 서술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었어. 자, 이렇게 해서 실전 작품 박씨전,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가 가볍게 한번 정리해 볼 수 있었고요. 한 번만 들어서는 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오디오 강의의 특성상 듣는 교과서니까요. 여러분들 짬난 시간마다 여러 번 반복해서 들어서 확실하게 자기 것으로 소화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복습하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저는 또 다음 강 준비해서 여러분들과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